안녕하십니까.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. 음, 일요 승부처입니다. 예. 어, 어제는 이제 A급 했고 오늘 승부가 하나 했는데 적중이 안 됐습니다. A급만 하나가 했는데 오늘은 좀 뭔가 흐름이 괜찮을 것 같은데 아, 모르겠습니다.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에, 승부라는 거는, 경마라는 건 좀 기다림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최대한 인내하면서 어, 음, 과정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 에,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즘 뭐 이 빌드업이라는 말이 아, 아주 유행을 하잖아요. 이게 결과만 내는 게 중요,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, 과정을 좀 이제 음, 빌드업이라는 말, 말에는 과정을 만들어가고 어, 그리고 그런 좀 시기나 때를 기다리는 그런, 그런 걸 또 의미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아, 좀 본질적으로, 체질적으로 어, 좀 본질에 맞게 하는 거를 이제 그런 빌드업이라고 하는데, 에, 그래서 경마도 그런 에, 참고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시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걸 못 참고 이제 여기저기 막 너무 심하게 하다가는 어, 힘들어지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좀, 음, 약간 좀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인내와 노력, 빌드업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좀 신기하죠? 빌드업이라는 말이 왜 이렇게 축구 용어인데 일상에서 많이, 너무 많이 쓰이잖아요, 요즘. 정말 이 빌드업이란 말이 예전에 없었잖아요, 이런 말이. 근데 어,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뭔가 스포츠하고 인생하고 또 닮아 있는 것 같고, 다들 어, 말은 하지 않지만 어, 우리의 마음이나 생각 속에는 그런 승부의 그런 세계 안에 다들 살고 있는 것 같고, 음, 그죠? 축구도 승부기 때문에 빌드업이란 말이 나오는 거고, 인생도 승부기 때문에, 인생도 축구기 때문에, 그런 닮아 있기 때문에, 그런 승부하고 인생이 승부기 때문에, 경마도 역시 승부기 때문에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에, 최대한 좀 기다려 가면서 때가 올 때를 어, 포지셔닝을 하면서 잘 제어하면서 에, 빌드업을 해 나가다 보면 에, 때가 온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때를 좀 기다려 줄 수 있는 그런 마음, 그걸 못 참고 막 여기저기 하다 보면은 경마의 승부의 세계에서 어, 질 수 있다 그렇게 생각됩니다. 그래서 팬 여러분들께서도 여기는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은 승부의 세계이기 때문에 그런 승부사로서 그런 마음가짐을 좀 빌드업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 빌드업이라는 거는 인내입니다. 인내. 참을 수 있는 그런 인내가 필요합니다. 당장 결과가 안 나온다고 막 하다 보면은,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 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전략과 전술, 또 믿음을 가지면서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면서 신념을 가지고 경마를 우리만의 호흡과 방향과 철학으로 우리만의 경마를 한다면, 갬블을 한다면, 배팅을 한다면, 경마 배팅을 한다면 어, 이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팬 여러분 신념을 잃지 마시고 어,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이해해 주시고, 그래서 어제는 오늘의 승부를 하나 했고 이번 달은 여섯 개를 총 했는데 하나만 적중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일요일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 내일 일단 승부는 서울 삼 메인 프리미엄 부경이 A급, 서울 육 A급, 서울 팔 메인 하이라이트급입니다. 자, 서울 삼 보겠습니다. 음, 팔 번 엘도라도 흥부, 이거, 이거는 대가리 아닙니다. 대가리 아니에요. 이거는. 어제도 일경주 한번 보십시오. 그거 터지는 거. 근데 왜 그렇게까지 걔도 둘이서 대끼리가 이 점대가 나왔거든요. 신마 경주에서. 너무 뭔가 좀 말도 안 되는 그런 배당이었죠. 예, 그죠? 그런 경주 여지없이 터집니다. 그 십일 번 말인 다빈인가 그 말은 현장 상태는 말이 좋았는데 전 딴 걸 노렸었긴 했는데 현장 상태는 참 말이 좋았습니다. 말이. 이거 엘도라도 흥부도 좀 비슷해요. 지금 뭐 별게 없는데 뭐 별로 보여준 것도 없는데 이거를 많이 잡아놨어요. 의외로. 그래서 이게 현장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제 이, 삼 세 아직 뭐 십 점 미만 다 별로 많이 뛴 말이 없습니다. 아, 일 번 좀 많이 뛰었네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십 번 한우리, 팔 번, 십 번, 오 번 하이퍼드롬, 아 히퍼드롬 순발력이 좀 있죠. 그다음에 사 번 벌교 디와이 포인마죠. 포인마 두 살짜리 망아지고 포인마입니다. 이게 더 나올 수도 있어요. 벌교 디와이가. 그다음에 삼 번 주얼리 패션, 주얼리 패션. 그다음에 음, 칠 번 너만을 위해서, 이 정도가 흘리는데, 아, 뭐 충분히 변수가 많이 보이고 한 마리 프리미엄 같이만도 가지고 도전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그다음 부경 이경주 똑같이 천사백, 칠 번 이세마 경주잖아요. 칠 번 라이트 챔프. 와, 이 정도. 십 번 카우보이맨, 육 번 블랙 스피드, 이게 순발력이 있는 말이죠. 선행 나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전개가 확실히 나오니까요. 이 번 팀 서프라이즈, 이세마입니다. 이세마. 이거는 쉬운 경주 아닙니다. 그렇게 쉽게 타협할 경주 아니에요. 일 번 골든 라이스, 아, 이건 세 살짜리네요. 어쨌든 이 세 삼 세마 경주이기 때문에 음, 골든 라이스. 구 번 하이 레전드, 뭐 이 정도인데 뭐 굉장히 편성이 별게 없고 약편성입니다. 그래서 한 마리 뭐 제 노리는 말도 어차피 이번은 좀 두 살짜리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너무 많은 변수가 있고, 예, 뭐 한 마리 되겠는데 생각이 되는 말이 좀 무시를 받는데 뭐 현장 배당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기대해 주시고요. 좀 다음 어, 서울 육입니다. 아, 이것도 암말 한정이에요. 뭐 이세마 경주, 암말 한정 경주 이런 건 특징이 확실히 있는 경주들이기 때문에 암말 한정인데다가 또 혼전까지 겹쳐 있는 경주입니다. 찬이고 같은 말이 이거 대가리로 가는 것 자체가 이거 완전한 논리적 모순, 논리적 한계가 있습니다. 이게, 이게 찬이고가 그런 말이 아닙니다. 이거는 단점이 좀 명확하게 있는 말이고, 뭐 지난번 물론 오긴 했지만 여기 뭐 이렇게 여기 경주 편성에서 나 확실히 할 만큼의 그런 능력이나 사이즈를 보유한 말이 절대 아니에요. 말이 고만고만합니다. 이거는 뭐 저는 뭐 열 번 나오면 열 번 다 뒤로 돌리고 싶은 그런 말입니다. 그래서 너무 쉽게 타협하지 마십시오. 이것보다 뭐 충분히 전개적으로 능력적으로 이길 수 있는 말들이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저는 다 이길 수 있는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게 대가리로 가지만 이게 꼴찌도 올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별 차이가 없어요. 다 됩니다. 여기는. 다음 칠 번 토호마켓, 토호마켓. 이, 이 번하고 칠 번하고 원 차이가 있습니까? 십 번 클레어 골드. 이거, 이거는 순발력도 있잖아요.
오 번 실버문, 이것도 솔직히 저는 이 번보다는요 오가 훨씬 더 괜찮다고 생각해요. 이건 이미 우승 경험이 있잖아요. 우승 경험이 있는 말하고 이 착 세 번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. 오가 훨씬 더 낫습니다. 말이 훨씬 더 나아요. 이 번보다는. 이 번보다는 오가 훨씬 훨씬 나아요. 이는 찬이고는 이번에 절대 이게 지금 일 등으로 팔리고 있지만 저는 일 등 할 확률은 거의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. 찬이고는 일 등 할 수가 없는 경주예요. 이 경주에서는 절대로 이 번 같은 말이 일 등 못합니다. 찬이고. 제가 제 좀 뭐 너무 편, 뭐 아직 별로 많이 안 뛰었는데 너무 폄하하는 거 아니, 아, 아니요. 그건 아닙니다. 말이 뛰는 스타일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이정, 이런 스타일로 뛰는 말들은 이게 센 말 아니에요. 어느 정도 드러나 있는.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또 이 착이 이렇게 많고 이런 이 착만 세 번인데 오히려 적게 뛰고 우승을 벌써 해버린 실버문이 더 좋은 말이에요. 뭐 사 번 핑크골드 이게 더 좋은 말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사 번, 오 번. 전개도 더 낫잖아요. 오가. 오가 뭐 선행인데. 아, 선두권 나가는데. 이 번은 무조건 뒤에 있을 텐데. 이게, 이거를 어떻게 뭐 시원하게 앞에 가는 것도 아니고 이거, 이거를 그렇게 본다는 것 자체가, 잡아놨다는 것 자체가 좀 희한합니다. 경마를 너무 좀 만만하게 보는 게 아닌가. 경마가 그렇게 만만한 게임이 아닌데. 아마 이는 올라오다가 말 거예요. 이 말은 이번에도. 지난번하고 이번 경주는 다르기 때문에. 맞습니다. 다음에 십일 번 강철여걸. 추입으로는 오히려 강철여걸이 더 나올 수 있어요. 사 번 핑크골드. 이것도 순발력이 있고 선입권도 가능하죠. 그래서 이 정도가 지금 팔리는데 뭐 이거는 뭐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모두 다 열려있는 경주고 모두 다 서로 뭐 만만하다, 서로 무시하는 그런 경주고 정말 별게 없는 그런 경주입니다. 서로 다들 야, 뭐 사이즈 별로 안 나오는 말들끼리 나왔다. 암말끼리 정말 전형적인 암말끼리 나온 경주다. 뭐 그렇게 보실 겁니다. 제가 왜 이 번을 별로 안 좋게 생각하냐면 일단 대가리 팔리는 것 자체가 좀 도저히 그 권위를, 대가리로서의 권위, 인기마로서의 권위를 인정할 수가 없고, 두 번째는 이게 전개 자체가 이렇게 뛰는 스타일이 별로 그렇게 힘을 많이 안 썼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이제 뒤에서 추입을 하는 거는 앞에서 힘을 안 썼기 때문이에요. 이런 말은 만약에 이번에 지가 한번 대가리라고 붙이면은요, 힘 많이 못 씁니다. 이런 말 스타일은 힘 많이 못 써요. 그죠?
올라오다가 말 확률이 높아요. 이런 말은. 그러니까는 전형적으로 이런 말들이 돈을 많이 빨아갑니다. 좀 이런 스타일들이. 또 이번에도 그래서 이걸 잡아놨는데, 아, 잡아놨는데 그래서 더 또 빨아갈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속지 마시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어, 또 매번 속으시더라고요. 또. 자, 그래서 저는 한 마리 노려보고 싶은 마필이 있습니다. 예, 뭐 충분히 도전 가능하고, 예, 대가리까지도 올 수 있는 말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어, 서울 팔 경주입니다. 여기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. 오 번 용암 마렌고. 아, 이것도 이제 이착이 좀 많은 말이에요. 좀 물론 이제 세 살짜리 수말이기 때문에 또 암말하고 약간 다르긴 한데, 아까 그거는 찬이고는 전형적인 암말 스타일, 요거는 이제 수말이라서 조금 더 이제 좀 늦되는 경향이 있고 이제 더 발전을 하고 또 더 오래 이렇게 걸음을 낼 수 있는데, 어쨌든 그럼에도 계속 또 착순에 그치는 그런 이착이 많은 말들은 또 착순에 그칠 확률이 높고, 지난번도 또 여전히 대끼리 팔리고 착순이었고, 그 전에도 뭐 이착은 했는데 선행을 나가서 또 결정을 못 해주기도 하고, 그래서 어, 용암 마렌고 이 정도를 가지고 여기서 아, 나는 요거 대가리야 이렇게 보는 거는 좀 협소하다 그렇게 생각되고, 그 다음에 음, 십 번 토르의 망치, 뭐 이게 차라리 이게 나올 수도 있죠. 예, 뭔 차이가 있습니까? 용암 마렌고하고 이거는 다섯 번이나 입성했고 두 번 우승, 세 번 준우승, 똑같이 열한 번, 열두 번인데 두 번 우승, 세 번 준우승, 둘 다 다섯 번 입성인데 오히려 토르의 망치가 더 많이 우승 경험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토르의 망치하고 용암 마렌고는 레벨로 보면 뭐 비슷한 급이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 우승이나 이런 걸 보면은 오히려 토르의 망치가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근성으로 해서 제압을 어쨌든 한 거 아닙니까? 제압을 결과적으로 만들어낸 거고 골을 넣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우승을 하는 게 경마에서는 중요한 거니까. 근데 용암 마렌고는 뭐 결국은 우승을 못한 거고 쥐어 짜내가지고 딱 그 정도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착순이나 이런 게 많은 말들은 또 한계가 있다는 거를, 우승이 없다는 거는.
그렇게 봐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팔 번 어, 드래곤 스카이, 아, 드래곤 스퀘어, 이거는 뭐 비슷하죠. 삼 번 고마나루, 고마나루. 고마나루도 보십시오. 이게 지금 이 착이 네 번이나 있잖아요. 근데 지금 계속 이거 올라가서 더 못 들어오잖아요. 또 착순, 또 착순, 또 착순이잖아요. 이게 좀 비슷하잖아요. 용한 마렌고하고 비슷해요. 용한 마렌고도 그렇게 갈 확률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사 번 비전 파워, 비전 파워. 어, 이것도 가능은 하죠. 칠 번 케이엔티스 원. 아, 이것도 좀 비슷해요. 착순에만 계속 머무르는 스타일들. 그래서 요 정도라면은 저는 한 마리 뭐 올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하이라이트 승부 마필이 보이거든요. 그걸 가지고 한번 도전할게요. 자, 그래서 내일은 서울 삼, 부경이, 서울 육, 서울 팔 이렇게 준비해놨고요. 그 중에서 하나를 잘 선택하고, 요거 말고도 또 일반 경주 중에 하나 정도가 좀 보이는 게 있었는데 그거는 현장까지 좀 한번 좀 아껴놨습니다. 그래서 현장에서 제가 뭐 문자나 이런 예상을 할 때, 어, 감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음, 아무튼 어, 일요경마 내일이 아니죠. 오늘이죠. 벌써 뭐 여섯 시 삼십오 분이네요. 기대해 주시고, 예, 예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